어제 국회 운영이 대통령실 국감으로 2025년도 국정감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원래 국정감사는 김현지로 시작해서 김현지로 끝난 현지 국감이었습니다. 그것도 베일 속 주인공이 끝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현지 없는 현지 국감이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국감 직전에 도련 총무비서관에서 제1 부속실장으로 김현지를 이동시키는 꼼수 인사도 자행을 하더니 어떻게든 김현지만은 꽁꽁 감추겠다고 온갖 꼼수와 반칙이 난무했습니다. 어제는 국회에서 부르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도록 대통령실 경내에서 대기했다는 엽기적인 언론 브리핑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국회가 의결하면 출석하겠다라고 하면서 국회로 공을 미루고 여당은 야당의 거듭된 요청에도 요지부동으로 합의를 거부했습니다. 짜고 치는 표현이 그러네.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닐 수 없습니다. 김현지라는 이름만 나오면 발작하며 육탄 방어에 나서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현 정권이 이재명 김현지 공동 정권이라는 한강의 이야기가 결코 근거가 없지 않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이번 국감에 김현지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조율의 대법원장을 감금하고 온갖 모욕을 주는 것도 모자라서 대법원의 대법정 법대를 두 발로 짓밟아버린 더불어민주당 법사위원들의 만행을 국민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신성한 국정감사를 딸 결혼식 축의금 한탕벌이의 계기로 써먹으려 했던 최민희 과방위원장의 위법 행위는 국감의 허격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한편 국민들께서는 국감다운 국감을 보셨다는 평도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자행해온 검찰 개악의 폐해를 생생히 고발했던 정수경 변호사의 절규어린 호소, 검찰 개악의 부작용이 발생하면 여당 국회의원들이 책임져야 한다고 따져 묻던 안미현 검사의 소신 발언은 오간만에 듣는 사이다 발언이었습니다. 아울러 월스트 파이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남법 위반과 뇌물 수수로 뇌물 수수 혐의로 수사를 받아야 할 최민희 과방위원장, 김현지 실장이 국감에 100% 출석할 것이라고 대국민 거짓말을 한 우상호 정무수석. 법제처장의 직분을 막 망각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대장동 일당을 만난 적이 없다는 황당한 거짓말을 늘어놓은 조원철 법제처장. 아파트 두채중한 채를 처분하겠다더니 자녀에게 양도하겠다고 하면서 실거래가보다 4억이나 높은 22억 원의 매물로 내놓아 국민 가슴에 염장을 질렀던 이찬진 검감원장. 캄보디아 고문치사 사실을 8월 중순에 보고를 받고도 사태의 심각성을 10월이 되어서야 알게 되었다고 위정을 했던 조현 외교부 장관. 국민을 기만하고 국회를 우롱했던 국감 월스트 파이브는 본인이 스스로 그 책임을 지는 행위를 하, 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김현지 실장에게 말합니다. 더 꼭꼭 숨기 바랍니다. 지구 끝까지 숨어도 국민의 명령이 결국 김현지 실장을 국민 앞에 국회에 끌어낼 것입니다.